구독하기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 목감기 빨리 낫는법. 첫 번째, 뜨거운 차를 마시는 게 목감기에 좋습니다. 이때 도움이 되는 차로는 도라지와 연근과 생강차 등이 있습니다. 두 번째, 꿀입니다. 꿀은 목을 부드럽게 하는 완화제가 될 수 있는데요. 차를 끓이기 귀찮으시면 그냥 꿀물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세 번째, 목을 따뜻하게 해주세요. 목을 따뜻하게 하면 체온이 올라가면서 면역력을 높여줄 수 있는 만큼 감기에 효과적입니다. 다섯 번째, 청결입니다. 단순한 기침으로 시작해 목감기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. 기침은 우리 몸이 외부에서 들어오는 세균과 이물질에 맞서 싸우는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. 그러므로 귀가 후에는 세균이 침입할 수 있는 코와 입을 깨끗하게 씻고 청결을 유지하는 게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. 여섯 번째, 숙면입니다. 모든 감기가 그렇듯이 목감기도 푹 쉬는 게 최고의 대처법입니다. 그리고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구독하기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